여기는 안성 미양면 가로수가 은행나무인데 크기를 제한시켰어요. 초등학교 때, 우리는 초등학교가 아니고 국민학교였어요. 몽당연필 볼펜 껍데기에 끼워서 쓰는, 손톱만큼 나오면 버렸죠. 몽당연필, 그 생각나요. 여기는 몽당 가로수. 몽당 가로수. 전주대가 있으니까 전기선 그거를 이제 다치게 해서 가로수 크기를 제한시켰어요. 그죠? 재밌는 상황, 현상. 저 앞에도 <clears throat> 몽당 가로수는 쭉 이어집니다. 몽당 가로수. 그죠? <laughs> 몽당 가로수. 아, 재밌습니다.